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우 겸 가수 홍승범입니다. 우리 봉스 패밀리 분들 잠시만 들어와 주실래요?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죠? 네, 우리 김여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TV 유성님, 네, SHG님 안녕하세요. 원어블님 안녕하세요. 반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이님 안녕하세요. TV 유성님 3인가? 네. 꼬덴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네, 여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인사하는 시간 잠깐 가질게요. 우리 린윤이님 안녕하세요. 네, 봉스리 반갑습니다. 네, 캔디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스리, 봉스리. 네, 뷰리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하르님 안녕하세요. 허니 공지는 뭔가요? 아, 제가 조금 이따가 공지사항 잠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저 싸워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 뭐 서로 친한 사람들끼리도 싸우고 그리고 이제 인터넷 SNS 상이다 보니까 이제 말이 또 와전돼서 싸울 수 있기도 하고 그래요. 네, 그런 거에 대해서 잠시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캔디양님, 목소리, 아, 네. 제가 목이 별로 안 좋죠, 지금. 제가 콘서트 이후에 몸이 조금 안 좋았어요. 오늘 라디오 갔다가, 새벽에 라디오 갔다가, 조금 또 피곤하기도 하고, 네. <laughs> 근데 여러분들 뵙고 싶어갖고 잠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 실시간 할 때 많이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고요. 자, 캔디양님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자, 리뉴님 언제 봐도 착하셔요. 전 목감기인데 힘내요. 목감기 정말 요새 일단은 너무나 너무나 목감기가 지금 미세먼지다 황사다 그래갖고 별로 안 좋으니까 여러분들 정말 아프시면 안 돼요. 우리 선월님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무슨 무거운 이야기요? 캔디양 맞아요? 자, 팡레님 안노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코님 저도 목감기예요. 아, 그러니까 목감기 많이 걸리신 것 같아요. 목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목감기 조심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건 이제 밖에 나가실 때 마스크 쓰시고, 그리고 집에 와서 손 세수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좀 따뜻한 물도 좀 많이 드시고, 네, 좋을 것 같아요. 우리 팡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홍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파이와이님 안녕하세요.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선을 오늘도 실시간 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제가 엊그저께 이후로 오래간만에 켰죠. 지금 허리도 조금 제가 그날 한 3, 4시간 동안을 그 이후 또 계속 그분들하고 함께 얘기하고 또 하느라고 새벽까지 있느라 몸이 조금 안 좋아졌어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좋은 목소리로 좀 인사드리려고 하다가 여러분들 보고 싶어서 잠깐 들렸습니다. 자, 연기 엄청 잘하세요. 파이와이님 감사하고요. 꾸댐프님 저희 건강하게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아, 아닙니다. 항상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사랑을 주시는데요. 린님 왜 이렇게 멋있고 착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예원방님, 박예훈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헐, 힘내세요. 알겠습니다. 봉쓰리! 자, 원어블리 바쁘신데 푹 쉬세요. 상큼발레모님 안녕하세요. 늦게 와서 죄송해요. 아닙니다. 절대 죄송할 거 없고요. 예훈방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름 저 나가야 돼요. 유 캔디아님 유튜브 편집하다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여름님 나가셔야 돼요? 그렇구나. 여름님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그리고 저 닥터봉 뭐라봉봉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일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근데 그냥 아프지 마세요. 저희가 우울하잖아요. 안 아파요. 네, 아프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있는데 제가 아프겠습니까? 목소리가 조금 여러분들 듣기에 좀 안 좋을까봐 네, 제가 아까 약을 잠깐 먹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내일은 제가 봉스 라디오를 진행을 할까 합니다. 봉스 라디오를 진행을 할 건데 아마 저녁 때쯤 하지 않을까. 그거를 제가 이따가 펜톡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와이님, 저기 김준이란 사람 엄청 못생겼는데 그걸 둘째치고 저랑 같이 보고 있어요. 옆에서. <laughs> 아니, 아파. 아니님 아파요? 아, 아픈 거보다 조금 몸 상태가 조금 100%가 아니라서 여러분들께 100%일 때 항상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 죄송하네요. 자, 오늘은 뭔가 처진 느낌? 그래요? 아, 좋아. 우수리! 네, 처지진 않았습니다. <laughs> 레뉴님 항상 힘든 일이 있을 때 실시간 들어오면 기분이 나아져요. 아, 감사합니다. 자, 유현님, 봉인해제 때부터 존경하고 이렇게 유튜브로 찾아뵙게 되고 채팅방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알고 보니 같은 지역에 살고 같은 점도 많고 진짜 좋은 인연인 것 같았어요. 근데 채팅방에 문제도 있고 부모님이 채팅방에 들어오는 걸 싫어하셔서 몰래 하고 있는데 밤에 채팅방을 채팅방을 하는 걸 들켜버리게 됐어요. 오는 톡도 많고 많이들 나가시고 그래서 저도 혹시나 나가게 되어도 잊지 마셨으면 해요. 유현님, 제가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잘 얘기하셨고요. 자, 제 펜톡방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셔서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예요. 그죠? 그리고 국장님께서 만들게 되신 거고, 여러분들이 이 카톡, 이 채팅을 하시면 하실수록 뭐 얘기들도 많아질 거고, 또 얘기들 속에, 그럴 속에 좀 오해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문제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를 좋아하셔서 오시는 <clears throat> 분들이기 때문에 단 한 가지 중요한 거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는 게, 배우 홍승범, 닥터봉이라는 배우를 좋아하셔서 오신다는 거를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들어오셨다가 나가셔도 괜찮아요. 카톡 소리가 많이 난다 그러면은 사실 무음으로 이렇게 해놓으셔도 되는데, 부모님들이 보시기에 아, 이거 채팅하는 거 별로 좋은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 그냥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그냥 저를 사랑하시는 마음, 그것만 변함 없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뭐 실시간 매니저 이런 것도 여러분들 뭐 안 해주셔도 괜찮고요. 그냥 홍승범이라는 사람 많이 사랑해 주시면 돼요. 그거 제가 뭐 제가 어떤 거 뭐 라디오 할 때, 실시간 할 때, 뭐 녹화할 때라든가 저 방송국에 갔을 때 제가 그런 것들을 많이 남길 때 여러분들이 아, 우리 홍승범이라는 사람 많이 많이 열심히 하는구나 박수 많이 쳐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끼리도 많이 많이 서로서로 이해하고 그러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저 그런 거 신경 안 쓰니까 여러분들 채팅방 너무너무 펜톡방 너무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주은파이님, 파이나이 예안남, 네, 캔디양 헉 길다. 유연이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봉수리 그러면 감사하고요. 아니 봉수리님, 이제 봉일 이제 안 나오시나요? 아, 시즌 3에는 제가 안 나가고 시즌 4에는 모르겠습니다. 들어갈지. 리누님이 혹시 어디 사세요? 경기도인? 아니요, 저 구로구 쪽에 살고 있어요. 파이와이님, 저 들어가고 싶어요. <laughs> 자, 채팅방 들어오시는 거 좋은데 이제는 채팅방 들어오실 때, 채팅방이라고 펜톡방인데요. 들어오실 때 카카오톡에 플러스 버튼 있거든요. 그거 누르시고 오픈 채팅방에 봉박사나 닥터봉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한테 들어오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3개 가로되어 있는 거 누르시고 밑에 종소리 무음으로 꼭 해놓으세요. 안 그러면 계속 카톡카톡 소리 나니까. 아셨죠? 캔디양님, 네, 좋아요 일바. 주은김님, 파이와이라는 예아라는 사람님, 닥터봉님 너무 잘생기셨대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나 엑스엘 정님 저 기억, 아, 당연히 기억하죠. 당연히 기억하죠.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네, 파이와이님, 닥터봉님 김준현 사람이 엄청 팬이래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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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laughs> 자, 얼굴 열일하시네요. 나는 흑. 우리 꼬젠프님, 저 지금 라디오 왔다가요. 지금 샤워하고 머리 약간 이제 드라이기 하고, 네. 그리고 오늘도 노래를 좀 많이 해서 목소리가 많이 갔네요. 그쵸? <laughs> 여러분들 듣기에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자, 선원이 와 착하시네요. 아닙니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착할 수만은 없죠. 그쵸? 근데 이제 배우고 가수이다 보니까 좀 참아야 하는 일도 많을 것 같고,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아, 맞다. 저 실시간 매니저 하고 싶은데 안 되겠죠. 이제 뭐 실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하고 얘기하시는 것보다 제가 국장님한테 모든 걸 맡겼기 때문에 그냥 국장님하고 얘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실시간 매니저라는 걸 저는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일단 저는 국장님한테 제가 맡겼고, 국장님이 왜 그러냐면 제 팬톡방 처음 만들어주신 분이기도 하고 제 팬클럽 회장이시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네, 일단 국장님한테 제가 여쭤보는 걸로 할게요. 아, 파이와이님 많이 보면 좋겠다. 네, 헐 엄청 착하시네요. 허니님 감사하고요. 레드벨벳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니님 그렇군요. 냉. 유연님 진짜 웬만하면 안 나가도록 해볼게요. 좋은 이연이기도 하고 너무너무 좋으세요. 진짜 감사해요. 네, 아니 나가셔도 괜찮아요, 유연님. 예, 어머니한테 혼나는 것보다 낫습니다. 저는. <laughs> 네, 우리 위아님 기억하시네. 좋아요. 제가 위아 앞에만 그때 앞에만 말씀해달라고 그러셨죠? 위아님 맞나요? 네, 제가 그렇게 기억나는데, 그쵸? 네, 벚꽃노래 봄병원님, 홍승범님, 네, 노래하는 주별 춤추니 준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봄병아리님 안녕하세요. 끼야. 허니님 저 다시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레드벨벳님 댓글 하나하나 깊게 읽어주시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 댓글이 저한테 굉장히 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예, 당연히 읽어드리는 게 저한테는 제 행복입니다. 목소리 굿굿이세요. 아, 더 좋은 목소리를 좀 들려드려야 되는데 죄송해요. 자, 봉쓰리, 자, 닥터봉의 봉스 라디오가 아마 내일쯤 제가 진행을 할 건데 제 목소리가 좀 내일 돌아와야 봉스 라디오를 진행할 것 같은데 일단 그거는 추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선을, 저도 실시간 매니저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실시간 매니저가 저는 뭔지 모르는데 일단은 제가 알아보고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자, 린유님, 제 유튜브 프로필 사진 닥터봉님 하고 싶은데 가능한 건가요? 네, 하십시오. 괜찮습니다. 윤혜선, 국장님은 참 좋으신 분 같네요. 네, 국장님 굉장히 참 좋으신 분이에요. 저도 국장님께 참 고마움을 갖고 있고요. 이거 만들어진 계기도 국장님이 또 해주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탱글탱글 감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맞아요. 앞에만 위안이 맞죠? 네. 노래하는 주별 춤추니 제 아재야, 아재 이름을 읽어주시다니. 이제야. 아, 네, 죄송합니다. 이제야 읽었나요? 죄송해요. 네, 봄별아니 깍. 신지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대분이 진짜 사랑해요. 자, 벚꽃 아래 봄별아니 3기 내용 알고 계신? 아니요, 전혀 모릅니다. 정말로. 네. 아니, 목 무리해서 쓰지 마요. 네. 일단 여기까지 제가 댓글 읽었고요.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공지사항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목요일 날 실시간 라이브 했을 때 여러분들 댓글에서 좀 다툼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사람들이 말하면서, 왜냐하면 이 SNS 상에는 감정이라는 게 실려있지 않기 때문에 서로 간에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카톡을 하거나 SNS를 할 때 웬만하면 제가 소중한 분들하고 통화를 하거나 그럽니다. 왜? 혹시 오해가 생길까봐. 감정이라는 게 SNS에 실려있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서로 같이 얘기하면서 또 다 모르시는 분들끼리의 그런 대화잖아요. 얼굴도 한번 안 봤고, 제가 만약에 팬클럽 팬미팅을 열었다면 그래도 얼굴을 조금 알았을 텐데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해가 있을 수 있고 힘들 수 있어요. 대신에 서로 간에 말씀을 하실 때 상처되는 말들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내가 이 말을 만약에 상대방이 했을 때 혹시 상처가 되지 않을까? 한 번 더 생각해서 SNS로 이렇게 남겨주시는 게 어떨까? 네, 그런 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다툼 있을 수 있고요. 서로 의견 충돌 있을 수 있어요. 물론. 네. 근데 제발 부탁인데 서로 간에, 여러분들 서로 간에 상처되는 말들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저 사랑해서 오신 분들이니까 홍승범, 닥터봉, 네, 닥터봉 모로봉봉만 믿고, 네, 저만 믿고 여러분들 저 많이 사랑해 주시는 그런 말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제 공지사항 거의 끝났고요. 네, 잠깐 읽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뚜님, 실시간 매니저는 닥터봉님이 설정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실시간에는 착한 분밖에 없어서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신지수님, 저 BJ 젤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유현님, 지수님 안녕하세요. 시골님, 닥터봉님 안녕. 아, 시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니님 정말 착하시네요. 감동입니다. 네, 위아님, 카톡 팬톡방에서는 말은 잘 못하지만 실시간에서라도 열심히 소통하겠습니다. 복슬이, 전 과천 가서 나갈게요. 아, 네, 들어가세요.
시끌 우리 아빠도 저렇게 친절하고 다정했으면. 아빠들이 다 친절하고 다정하세요. 마음을 이렇게 열으냐 아니면 조금 마음속에 있느냐 그런 거 차이지, 아들이나 따님분들한테 아빠가 친절하고 다정하고 다 그렇지, 사랑하고 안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쵸? 자, 봄병원님 훗 내가 좀 착. <laughs> 네, 우리 꼬댐프님 정리. 상대이 말할 때 생각 한번 해보고 말하기. 맞습니다. 네, 원어원님 안녕하세요. 줄지만 반갑습니다. 리뉴님이 진짜 너무 착하셔 탈이에요. 덜덜. 아니에요. <laughs> 저도 화나면 무서워요. <laughs> 자, 닥터봉쌤이 하는 뷔페라고 해야 하나? 거기 꼭 한번 갈게. 네, 오셔서 저 유현이에요, 유현이에요 라고 말씀하세요. 네, 그러면 제가 바로 기억하고, 또 여기 배우 홍승범님 소개로 왔다고 하시면 또 DC 해 주실 거예요, 아마. 예. 자, 꼬댐프님, 네. 네, 아마 오실 때 뭐 제 이름 얘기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배우 홍승범님 팬이라고 하고 들어오셔서 식사하시고 나가시면 조금이라도 디스카운트 DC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도리님 안녕하세요. 반갑고요. 네, 꼬댐프님 오타 났네요. 괜찮습니다. 전 부모님 오셔서 갈게요. 네, 들어가세요, 언니님. 닥터보님 진짜 착하신 것 같아요. 목소리도 좋으시고요. 감사합니다. 집 좀 보여주세요. <laughs> 아, 집이요? 지금은 제가 방에 있어갖고 지금 밖에서 또 장인 장모님께서 뭐 김치 하시는 바람에 지금 보여드리기가 조금 힘드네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 뷔페 같은데 어디에 저도 가고 싶은데. 아, 저 구로구에 있는 CN모아라고요. 2001 아울렛. 그러니까 고척 돔구장 맞은편에 있는 2001 아울렛 7층 CN모아라는 곳입니다. 거기 뷔페 레스토랑이고요. 제가 나가는 날은 거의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 네. 다음 주에는 월화수 이렇게 나가게 됐네요. 자, 꼬댐프님 댓글 한 개 한 개씩 읽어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아니요, 제가 감사합니다. 자, 3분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행복합니다. 닥터봉님 봉쓰리 힘내세요. 팬으로서 사랑합니다. 식구님 저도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저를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여러분들 때문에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는 것도 행복합니다. 언제나 항상 여러분들께 행복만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제가 하는 일, 제가 하는 라디오, 뭐 제가 하는 뭐 어떤 모든 방송 아니면 유튜버로서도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신다면은 정말로 저 옆에서 여러분들께 진실된 그런 닥터 봉보로 봉봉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리, 뭐 그 다음에 이제 여행, 그 다음에 저 무모한 도전, 네, 이런 것들도 다 계속 이어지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자, 유현님 저도요, 저도요 사랑합니다. 감사하고요. 우리 랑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픈 채팅방 말 잘 못하는 거 죄송해요. 아니에요. 저한테 죄송한 거 전혀 없어요. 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림님 3분 후에요. 그리고 수요일은 6월 6일 현충일인데 그때도 가시나요? 제가 월화수 아마 제가 촬영이래요. 거기 CMO에 나갈 것 같은데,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네, 그건 제가 내일쯤 아니면 알려드릴게요. 자, 수요일 6월 6일 현충일 그때도 가시나요? 그리고 방종 아쉽네요. 여태까지 많이 안 들어 죄송해요. 진짜 사랑하고 존경해요. 리뉴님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윤혜선님 지금 실시간 말고 또 실시간 하시나요? 지금 말고 내일. 네, 내일 봉스 라디오를 진행할까 합니다. 제 이 목소리로는 만약에 계속 이 목소리면 좀 힘들 것 같은데, 목소리 조금 나아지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대화하고 나서는 제가 말을 안 하고 밥 먹고 이제 좀 따뜻하게 목 좀 하려고요. 네, 식굴님 지금은 부부의 방에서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어떻게 아셨네요. 자, 낭자루님 잘생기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30초 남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저 닥터봉보로봉봉을 위해서 네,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 같이 우리 봉수리 외치면서 힘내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리뉴님 내일 꼭꼭 들어올게요. 꼭 나으세요. 그리고 저도 아픈데 저보다 심해지시면 안 돼요. 리뉴님도 꼭 나으셔야 됩니다. 네, 윤혜선님 푹 쉬세요. 감사하고요. 띠엘님 안녕하세요. 꼬대프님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댓글 읽고 감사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에뚜 레드벨벳님 감사하고요. 박수진님 안녕하세요. 유현님 봉수리 봉수리 봉수리. 네, 여러분들 갈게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끼리의 그런 대화 중에 혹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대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마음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서 저 사랑하시는 분들이 다 모인 곳이기 때문에 네, 그냥 여러분들끼리의 다툼은 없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제 바람 꼭 좀 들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빠빠이. 안녕히 계세요. 내일 봉스라디오 저 목소리 나아지면 제가 공지하겠습니다.